네, 안녕하세요. 영화감독 봉준호입니다. 아, 이번 국립과천과학관에서 열리는 이천십사 년 SF 어워드 시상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도 당연히 참석을 해야 되는데 부득이한 사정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말을 드리게 돼서 참 죄송하고요. 어찌됐건 그 국립과천과학관이 이제 한국 SF 문화의 어떤 메카로서 완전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참 기쁩니다. 늘 저도 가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. 그리고 제가 작년도에 그 개봉했던 저의 그 설국열차가 이번에 SF 어워드 영화 부분 후보로 오르게 돼서 참 되게 영광이고 어, 기쁩니다. 만약에 뭐 대상을 수상하게 된다면, 그래서 이 동영상이 재생이 된다면 예, 더더욱 기쁘고 여러분들 여기 계신 어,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어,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영화건 소설이건 만화건 한국에서 모든 어, SF 작품들, 또 에스에프라는 장르 그 자체가 예, 더욱 활기차게 꽃피기를 기대하는 마음입니다. 한 명의 SF 팬으로서 예, 기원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